전원 백수 가족의 장남 기우가 고액 과외 면접을 갑니다.
안녕하세요, 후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영화 기생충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기생충이 골든글러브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했죠. 앞으로 한국 영화가 더 많은 상을 받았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영화 기생충이 골든글러브를 받게 된 포인트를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출발할게요. 사실 기생충이라는 제목은 썩 기분이 좋은 제목은 아니었죠. 하지만 저를 포함한 관객들은 왜 그렇게 영화에 빵빵 터지면서 보게 됐냐? 그것은 영화가 그냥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. 요 근래 터졌던 또 터지고 있는 상황과도 맞물려 더 흥미진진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영화 속 기택 가족의 이입을 해 그것이 우리 현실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우울한 현실이잖아요. 와이파이도 안 터져서 남의 집 거 훔쳤어, 돈도 없고 직업도 없고 자포자기 할 수도 있는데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기생하면서 사는 모습이 어이없으면서 웃기기도 재밌기도 한 거죠. 그렇게 초중반까지는 경쾌하고 즐거운 가족 시트콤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가족 사기단의 즐거움도 그리 오래가진 않죠. 문광이 돌아오면서 시작이 되는 건데 여기부터 장르가 블랙 호러 코미디로 바뀌어버립니다. 여기서부터 흥미진진해지죠. 또한 기택의 가족을 보여줄 땐 카메라의 움직임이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게 많습니다. 이것은 박사장의 기생에 사는 그들의 위치를 보여주기도 하고 박사장 가족들과의 관계도 은연중에 관객들에게 보여주는 장면들이죠. 그리고 반지하는 세트에서 찍었지만 조명은 자연광을 썼기 때문에 더 리얼하게 느껴집니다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반지하 특유의 어두운 빛이 기택 가족의 상황들을 더 극대화시킨 거죠. 조여정 배우의 연교는 가장 똑똑한 척하지만 가장 바보 같고 사람을 가장 안 믿는 것 같지만 가장 잘 속죠. 어, 이런 사람들을 살면서 한 번은 꼭 보기 때문에 더 몰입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가족 사기단 기택의 가족들이 박 사장의 집에 하나둘씩 들어가면서 말투와 언행도 바뀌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그야말로 원래부터 그랬던 것처럼 신분 세탁을 하죠. 하지만 지하 집에서 몸에 밴 냄새만큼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모습이 나옵니다. 결국 그것이 그들의 출신을 냄새로 알려주며 후반부엔 기택의 분노를 당기는 기폭제가 되기도 하고요. 그런데 재밌는 점은 기택의 가족들이 원래부터 어려운 가정이었을까인데요. 기택이 소독할 때 신기하는 걸로 보아 그전에는 소독이 필요 없는 지역에서 살다가 갑자기 망했거나 영화에서만큼은 아니지만 단지 운이 없어서 잘 안 풀려서 거기까지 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게다가 소독 연기에 유일하게 기침을 하지 않은 인물은 기택인데요. 영화 후반부에 기침을 하던 다른 가족들은 박 사장의 집에서 모두 쫓겨나거나 죽지만 기침을 하지 않던 기택만 유일하게 계속 기생하며 살아가죠. 이 역시 영화 초반부터 기생충을 암시해 놓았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곱등이를 쳐내는 기택의 모습에서 박 사장에게 기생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고요. 또한 아들 기우가 박 사장의 집으로 가며 언덕을 올라 계단까지 더 올라서 들어가는데 이 또한 그들의 위치와 박 사장 가족과의 관계를 은유적으로 보여주는 씬입니다. 그리고 각 배우들이 자신의 롤을 잘 알고 연기를 하기 때문에 영화가 잘 짜여진 판처럼 돌아간다고 봤습니다. 또한 마지막 장면이 첫 장면과 같이 기우의 집을 보여주며 구도가 거의 비슷하죠. 이걸로 보아 기우의 감정이나 일어날 일이 계속 반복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영화 기생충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상까지 받게 만든 숨겨진 포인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시간이 지나 또 봐도 또 재밌는 영화 기생충 리뷰였고요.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생충. 아, 아.